1189 누누기도회 1150번째 야고보서 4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간음하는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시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야고보서 4장 시 세상 정욕과 교만을 경고. 함께 읽겠습니다. 무언가를 탐내면 그것 때문에 다투니 그 원인은 육신의 욕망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구하면 얻을 수 있습니다. 얻지 못하면 잘못 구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복종하고 마귀에 맞선다면 마귀가 피해 도망칠 것입니다. 죄악에서 떠나고 마음을 정결케 하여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추도록 하십시오. 여러분은 서로 비방하지 마십시오. 이것은 율법을 비방하는 것입니다. 율법을 만드신 분은 오직 하나님, 그분만이 사람을 심판하십니다. 마음속에 장래일을 계획해도 어찌 내일 일을 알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잠시 있다가 사라지는 안개이니 하나님 앞에서 헛된 자랑을 삼가십시오. 야고보서 4장에서 세상 정욕과 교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 말하는 이 정욕, 이것은 인간의 육욕을 말하고 있죠. 욕심을 말합니다. 평화스러워해야 할 사람들이 다투는 이유는 욕심 때문입니다. 그래서 심지어 살인까지 하는 이유가 자신의 욕심을 채우려 그 악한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3절에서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함이니라. 우리가 기도할 때 자신의 욕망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잘못 기도하는 것, 기도를 변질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잘못된 기도를 받으실 리가 없습니다. 4절에 보면 성도가 세상과 벗이 되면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 말씀합니다. 세상의 그 욕심을 가까이 하는 것, 하나님 일보다 세상의 그 욕망을 위하여 더 많은 관심을 갖고 믿음 생활을 떠나면 결국 이 세속적인 가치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세상 일을 세상의 가치관으로 그것을 소중하게 여기는 것, 이것이 우리 믿음 생활하는 성도들에게 참 위험한 일입니다. 세상 일보다 하나님의 일에 우선순위를 두라는 것입니다. 세상과 벗이 된 사람들은 5절의 말씀대로 성령 하나님께서 시기하신다, 이렇게 경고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결코 세상에 빼앗기지 않기를 원하고 계시죠. 성령이 시기하신다는 말씀은 구약에 나와 있는 질투하시는 하나님과 같은 표현입니다.
6절에 나와 있듯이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를 은혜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고 이 세상의 욕심과 그 정욕 멀리해야 되는데 왜 그렇습니까? 결국 사탄 마귀의 종노릇하기 때문입니다. 7절에 나와 있듯이 마귀를 대적하라. 하나님의 은혜를 방해하는 것, 은혜 받는 것을 방해하는 것, 이 욕심 따라 살아가는 것, 세상의 것을 더 가치 있게 생각하는 것, 이것은 결국 사탄의 종노릇하는 일이기에 그것을 대적하라고 말씀하면서 길가에 떨어진 씨앗이 열매를 맺지 못하게 새가 와서 쪼아 먹듯이 사탄 원수 마귀는 은혜 받는 것을 방해합니다. 그래서 이 마귀를 대적할 때, 멀리할 때 우리는 승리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8절 9절에 보면 행위와 마음을 새롭게 하는 사람에게 더 큰 은혜를 주시겠다 말씀합니다. 더러웠던 일을 행하는 손을 이제 깨끗이 하라는 것이죠. 두 마음을 품었던 자들, 이제 한 마음, 하나님을 우리의 마음에 깊이 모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이 마음을 가진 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죠. 행위를 고치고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은 은혜 받을 그릇을 준비한 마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행위와 마음은 같이 움직여야 하는 것입니다. 행동만 고치고 마음은 악하게 갖고 있다면 그것이 잘못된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는 행위는 우리의 신앙을 더럽히는 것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야 할 것을 말씀하는데, 그 중에서 11절에 보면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우리가 남을 비방하거나 판단하거나 그 사람들에 대하여 이렇다 저렇다 말하는 것, 결국 자신이 교만해서 하는 일입니다. 남을 비판하거나 비방하려고 하는 그런 행동이나 마음이 있을 때 경고등, 빨간불이 켜졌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하나님께 경고를 받습니다. 교만을 버려야 합니다. 형제를 판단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이것은 절대로 하지 말 것을 당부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섭리를 무시하고 내 생각과 내 계획대로, 내 욕심대로 그것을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이 땅의 것들, 우리가 세상의 것에 가치를 두면 다 그것은 안개와 같이 헛된 일이 될 것입니다.
14절에 나와 있듯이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야고보서 저자는 나그네 인생들이 허탄한 세상의 일을 자랑하지 말라. 안개와 같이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이 나그네와 같은 인생의 그 되어지는 모든 일 결국 다 없어질 것인데 그것을 우리는 붙잡고 영원할 것 마냥 살고 있으니 얼마나 얼마나 한심한 일입니까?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우리 마음에 깊이 새기고 한 마음을 가지고 성도답게 서로 사랑하고 겸손하게 성도의 도리를 지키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하나님 자녀의 삶을 사셔서 이 세상 정욕과 교만을 다 내어놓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 늘 하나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서 참으로 기뻐하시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야고보서 4장 함께 부릅니다. 왜 싸우나 왜 다투나 생각해보라. 모든 싸움 정욕에서 나는 것이다. 욕심내도 못 가지니 살인을 하고 시기하고 다투지 않나. 갖고 싶은 것 갖지 못함은 구하지 않기 때문이니라. 구하여도 너희들이 얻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 때문. 간음하는 사람들아 세상 것함은 하나님과 등지는 것 어찌 모르나. 누구든지 세상과 친구가 되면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 우리와 함께 계신 성령은 질투할 만큼 우리 사랑해. 하나님은 교만한 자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 은혜 주신다. 하나님께 가까이에 복종하여라. 악한 마귀 물리치라 달아나리라. 악한 마귀 물리치라 달아나리라. 순결하게 생활을 하라. 비방을 말라 심판을 말라. 남을 비방해 심판하는 자 율법 만든 하나님께 매드는 자다. 심판주는 하나님이다. 오늘 내일 어디 가서 한 1년 동안 장사하여 큰 돈 벌어야겠다. 너희들은 내일 일을 알지 못한다. 너희 생명 안개와 같다. 이렇게 말을 하여야 한다. 주 원하시면 우리 살아서 여러 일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우쭐대는 것 또한 죄다. 인생의 모습 속에 욕심과 끊임없는 우리 안에 그 죄악된 모습들, 결국 서로 다투고 싸우고 서로에게 큰 죄를 짓게 되는 것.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인간들의 모습을 가만 보고 계시진 않을 것입니다. 나그네와 같은 인생, 안개와 같은 인생인데 세상의 것 때문에 정욕에 쓰려고 그렇게 애를 쓰는 우리의 모습이 오늘 깨달아졌다면 이제 다 그것을 내어놓고 먼저 주의 일에 우선순위를 두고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참 겸손한 성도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믿음으로 살기로 다짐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셔서 영생의 삶을 누리는 성도인데 아직도 우리가 이 땅의 것에 매어 그것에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정욕에 쓰려고 기도하는 어리석은 인생인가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의 것을 우리는 얻기를 원하여 결국 성도가 세상에 벗이 되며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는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과 원수가 돼서 되겠습니다. 세상 일보다 하나님의 일을 우선순위에 두는 믿음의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사랑하는 성도들을 서로 사랑하는 믿음의 삶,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고 오늘 말씀이 마음에 새깁니다. 서로 상한 영상을 판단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명은 잠깐 있다 없어지는 안개와 같다 하신 대로 우리의 모든 삶 하나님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시오니 늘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게 하시옵소서. 주여.